먼저 저희 한국관리기 주력 제품인 GSM 900G입니다. 마력수는 7.5마력, 말 7마리 반이 끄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먼저 여기에 있는 거는 이제 지지대여서 이 바퀴를 탈착할 때, 탈부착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먼저 이거 지지대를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면, 여기다가 반대쪽으로 이 중심을 잡고 대각선으로 밀어 주시면서 같이 들어 주십시오. 그래서 일직선으로 잘 놓고 바퀴를 탈부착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탈부착.
조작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엑셀레이터고, 항상 시동 걸기 전에는 엑셀레이터를 일자로 중앙 부분에 맞춰서, 그래서 여과기를 좀 더 열어줘서 점화가 잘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on off 스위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항상 시동 걸 때는 on, 작동을 끌 때는 off인데, 위급 상황 시에도 항상 이걸 누르시면 모든 작동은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on off, 항상 스타트하기 전에 on, 그 다음에 쭉 내려오셔서 보시면은 이거는 그 기어식입니다.
네.
기어식. 그래서 1단, 그 다음에 가운데는 중립, 앞으로 밀면 2단인데 1단과 중립과 2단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항상 작동할 때는 저 클러치를 잡고 하셔야 되는데, 먼저 요 상태만 보시고 응용을 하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초크가 현재 열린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점화를 할 때는, 스타트 할 때는 닫아 주신 다음에 공기를 차단시켜서 해주시는데, 이렇게 해서 왼손은 연료통을 잡으시고 그대로 일직선으로 가볍게 당겨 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바로 초크를 닫으시고, 초크를 닫은 다음에는 이 엑셀레이터를 최저로, 네, 옮겨주신 다음에 이러면 스타트 작동은 끝이 난 겁니다.
네.
끌 때는 이걸 다시 눌러서 끄시고, 아시겠죠?
예, 예.
그럼 이제 사장님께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네, 일자로 놓고, 네, 중립 확인하시고, 항상 기아 중립 확인하시고, 초크 여시고, 네, 다시, 네, 닫고, 다시 열으시고, 네, 잘하셨습니다.
중립 확인하고, 초크.
자, 여기 보시면 이게 머플러입니다.
예.
머플러인데 일명 마브라, 일로 이제 메아리 나오는 건데, 보면 핫이라고 써있죠.
예.
여기가 작동이 되고 나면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런 면장갑 되면은 여기가 다 녹아날 정도로 뜨겁기 때문에 여기엔 절대로 손이 닿으면 안 되고, 시동 걸 때 내 왼손은 항상 연료통 뚜껑, 아셨죠?
예. 네.
그 다음에 여기 공기정화기, 공기정화기고, 요건 머플러인데 항상 뭐 그렇게 이격은 없지만 그래도 이게 진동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게 탈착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제대로 껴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꼭 눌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머플러도, 점화 플러그도 이게 소모품입니다.
예.
1년간 저희가 AS 보장이 되는데 그 안에 점화 플러그가 이상이 생기면 저희가 무상으로 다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아셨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기기 조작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이제 공구통 들어가는 여기다가 담아둘 수 있고, 그래서 밭에서 언제든지 즉각 조치할 수 있도록 따로 안 갖고 다니셔도 됩니다.
예. 오, 좋다. 이거요. 예.
여기가 주클러치, 예, 주클러치.
주클러치.
항상 기어 변속을 할 때는 주클러치를 잡은 다음에 1단, 그 다음에 중립, 밀어주면 2단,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네. 중립. 예.
클러치를 잡고 안 하면은 끼기기기 하면서 먹지가 않습니다.
예.
우리 그 수동 자동차하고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네. 변속할 때는 주클러치를 잡고, 예.
그렇죠. 항상 하시고, 이제 여기에 보면은 이거는 두 가지의 그 손잡이가 있는데, 요 빨간색은 저희가 보시면은 이건 안전을 위해서 안전장치를 해놓은 겁니다.
예.
안전 커버.
예.
그래서 먼저 위에 쪽에 있는 거는 이 핸들 좌우 조향을 해줄 수 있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안전 커버를 검지손가락으로 눌러준 다음에 움켜 잡으시고 상하 좌우 언제든지 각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핸들 좌우. 예. 예.
그래서 내 키에, 내 작업 환경에 맞춰서 작업을 하시면 되고, 이거를 누르시면서 당기시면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살짝 살짝 움직이시면서 해서 작업 환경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아셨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안전장치는 뭐냐면 후진, 이게 후진 레버입니다.
후진.
그래서 후진 레버 들어갈 땐 이것도 독립적인 기어라고 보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기어를 넣을 때는 클러치를 항상 잡고, 그 다음에 검지손가락으로 제거해 준 다음에 움켜 잡으면 후진 기어가 들어갑니다.
클러치를 잡고,
후진 기어가 잘 안 들어갈 때는, 뻑뻑할 때는 이거를 살짝 살짝 움직여 주시면 이게 톡 들어갑니다.
예.
그러면 여기서 클러치를 서서히 놓아주면은 이게 살짝 들리면서 뒤로 후진을 하게 됩니다. 아셨죠?
자동으로 들려요?
네, 자동으로 뒤에 살짝 들리면서, 왜냐면 안 들리면 이게 땅에 처박혀서 끌리면은 이 부분이 뒤로 후진이 안 되겠죠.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파워에 의해서 살짝 들립니다. 그러면 살짝 들린 대로 평지를 가던 밭에서 작업을 하던 이 상태 살짝 들린 상태로 후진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네.
다만 후진을 할 때는 주의할 점이 이게 최저 속도로, 왜냐면 저희 관리기 사고 제일 많이 나는 이유가 후진하다가 이 가슴 압박이라든지 내장 파열로 사고가 많이 나거든요.
최저 속도로. 예.
그러니까 저희 회사 제품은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후진을 할 때 최대한 천천히, 그 다음에 모든 레버나 클러치를 놔버리면 제자리에 서버립니다.
그래서 다른 타사 관리기 같은 경우는 기아가 들어간 상태는 계속 후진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저런 낭떠러지라든지 조그만 낭떠러지라든지 뒤에 장애물이 있을 때는 그래서 안전사고가 많이 나게 되는데, 저희 거는 안전 스위치를 눌러주거나 어느 것 하나라도 놔버리면은 그대로 멈춰버린다. 예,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특별하게 제작을 해서 특허를 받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안전에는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어느 거 하나라도 기아가 들어가 있어도 놓으면은 서버립니다. 아셨죠?
네.
예, 그래서 한번 사장님께서 한번 만지시면서 기아 조작해 보시고, 후진 기아 다 중립.
후진할 때는 중립, 아, 중립.
후진은 항상 중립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로라고도 써있지만 return R이라고 써있죠.
예. 아.
예. 어느 정도 1단에 놓고 작업을 하셔도 웬만한 로타리라든지 작업은 다 가능하십니다. 그러나 이제 속도가 좀 빨라야겠다, 파워가 좀 있어야겠다, 내가 이 기계랑 이제 내가 조작할 수 있어, 그렇게 자신감이 붙었을 때는 2단에 놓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이거는 클러치 안 잡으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상하 좌우. 네. 그래서 예, 이쪽으로 90도 꺾으실 때는 요거를 풀어서 줄을 여유 있게 해주신 다음에 이쪽 90도로 하시면 옆으로도 얼마든지 작업을 가능합니다.
아, 한꺼번에 다 움직이니까 좋다. 예. 예. 예.
아셨죠? 네. 네.
오, 이건 편하네요.
그렇죠.
진짜 편해요.
예. 굉장히 장점이 큰 겁니다.
예.
예. 클러치 잡으시고 일단 당기십시오.
클러치 잡고, 일단,
예. 됐고, 클러치를 천천히 이게 자연적으로 싹 굴러가게끔 살짝 들어주십시오. 뒤로 끌지 않게 살짝. 예. 살짝 들어주십시오. 그렇죠. 예. 거기까지 올라가고.
오.
클러치 놓으셔도 돼요.
예, 클러치 놓으셔도 됩니다.
아, 얘는 올려도 되겠네요.
네.
이 끌고 다녀도 돼요, 맨날?
네네. 그러면 평지 다니실 때는 항상 이 바퀴를 끼고 이동하시죠.
예.
작업기를 달면 도로도 망가지고 작업기도 망가집니다.
예. 되게 들고 있는 게 가벼워요. 일반 관리기는 무겁거든요.
아, 예. 네, 예, 맞습니다.
오.
그래서 이 제품이 여성분들이나 연세 있으신 어른들도 많이 사용하시는, 좋아하시는 제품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운전하는 게 되게 가볍네요.
예, 무게에 비해서 작업 효과는 엄청 좋습니다. 예, 여기서 회전할 때는 마트에서 카트 끌듯이 이렇게 클러치 안 잡으셔도 됩니다.
예. 예.
그냥 카트 끌듯이 이렇게 돌리십시오.
그냥 내 힘으로 돌려요?
살짝 나가는 힘에 의해서 그냥 돌아보십시오.
예.
그렇죠.
음. 어.
잘하셨습니다. 예. 이렇게 좌우로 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되게 편하네요, 진짜.
예. 그래서 그 텃밭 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여성분들이 애용을 많이 합니다.
예.
예. 그래서 걸음걸이는 요 정도 보폭에 맞추시면 되고, 좀 빨리 이동하겠다 싶으면 조금 이제 이걸 높이시면 빨리 나가게 되고.
음. 악셀을 좀, 어.
네, 네, 중립.
네, 시동 끄겠습니다.
이 자꾸 끄는 거죠? 얘는 놔도 되겠네?
이렇게 자꾸 끄셔도 보셔도 됩니다. 네, 네,
놔도 되고. 끄고.
네. 작동에 대해서는 이렇게 했고, 여기에 이제 오일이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네.
오일이 미션 오일에서 기어 오일, 우리 차량으로 얘기하면 미션 오일입니다.
예. 네.
미션 오일이 이쪽에도 들어가고, 그래서 하여튼 2.5리터 정도가 들어갈 겁니다.
네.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엔진 오일입니다.
엔진.
엔진 오일은 여기도 있고 저쪽 주입구가 똑같이 있는데, 저쪽은 실린더가 있어서 넣기가 작업하기가 힘드니까 이쪽에서 하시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열어서 이거 엔진 오일을 나중에 빼실 텐데, 기어 오일은 기어 오일이 빠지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엔진 오일은 요 양옆에 똑같이 육각 볼트가 있습니다.
네. 양옆에? 예.
이걸 열어주면 엔진 오일이 다 유출이 됩니다. 그래서 잠가주고 앞으로, 이 상태로 넣으면 쭉 빠져버립니다.
좀 이렇게 기울여져야 돼요? 맞아요?
예, 기울일 필요 없으십니다. 다만 넣으실 때는
예.
기어 오일은 평지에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2.5리터 딱 체크해 주시고, 보시면 여기 이제 게이지가 있는데, 게이지 끝부분 한 마디가 있습니다.
네.
요 빗살 빗금친 요 한 마디까지 딱 차면 정상인 겁니다. 너무 넘치면 또 오버히트가 될 수 있으니까 2.5리터 정도 딱 채워서 넣으시면 됩니다.
예.
네. 육안으로는 그렇게 체크하시고, 엔진 오일도 마찬가지 여기 게이지가 달려 있는데 그 게이지에 빗살 무늬가 있습니다.
네.
거기에 딱 찍히면 됩니다. 중간 정도에.
예.
다만 넣을 때 여기서 이제 엔진 오일은 700에서 800ml가 들어가는데, 조금 더 잘하려면 요거를 살짝 앞으로 이렇게 딱 기울여서 요 정도 상태에서 기울는, 왜냐면 저희 그 엔진은 안전을 위해서 여기 안에 센서가 있습니다.
네.
엔진 오일이 적정량이 되질 않으면 시동이 걸리질 않습니다. 시동이 걸렸더라도 바로 꺼집니다.
예.
그래서 엔진을 보호하기 위해서 센서가 달려 있는데, 그 센서를 충분히 적셔주려면 700에서 800ml 정도 넣어주면 되고, 육안으로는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여기를 열어보면 여기에 앞에 나사선이 있는데 거기에 찰랑찰랑합니다.
네.
거기 찰랑찰랑할 때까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예.
뚜껑을 닫아주시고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 보통 연속 사용할 때는 이게 기어 오일도 그렇고 엔진 오일도 그렇고 교환 주기가 50시간입니다.
오십시오.
50시간인데 우리가 로타리 작업, 밭, 두둑 작업 이런 거를 50시간씩 안 하지 않습니까?
그죠.
잠도 안 자고 24시간, 48시간 안 하지 않습니까?
예.
뭐 많이 해봤자 하루에 진짜 많이 하면 6, 7시간인데 연속성 50시간은 안 하기 때문에 1년에 한 번 정도 갈아주면 된다. 그리고 이게 로타리나 작업은 한철이지 않습니까?
예. 예.
1년 내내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1년에 한 번 정도 갈아주면 된다. 그러니까 내년 이맘때 갈아주시면 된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용하고 보관하기 전에 갈고 보관해요? 아니면은 사용하기 전에?
사용하기 전에. 예, 사용하기 전에.
졸라고.
근데 이제 뭐 특별하게 막 과하게 사용을 안 하시는 이상은 안에 불순물은 잘 안 쌓입니다. 기어오일이나 엔진오일.
예.
제일 문제는 이제 연료통입니다. 연료통은 휘발유가 들어갑니다. 여기는 섞지 않고 그냥 일반 자동차용 휘발유가 들어가는데 3.5리터가 들어갑니다.
예. 3.5.
3.5리터 정도가 들어가고, 근데 중요한 것은 이 휘발유는 3개월이 보존기간 정도가 됩니다. 3개월이 지나면 불순물이 생깁니다. 그 자체적으로 안에서 불순물이 생기면 그 불순물에 의해서 연료통이 안에가 녹이 슬 수도 있고, 이 배기기관에 노즐이라든지 이런 카브레터 안에 그 녹슨 가루가 들어가면은 그 막혀버리면 작동이 안 됩니다.
예, 예. 예.
그 연료가 흐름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장기간 보관을 이제 11월 달쯤에 추수하고 나서 창고에 보관할 때는 될 수 있으면 연료를 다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연료를 빼주는데 어떻게 빼느냐, 여기에 보시면 카브레타에 여기 두 개의 단추가 있는데 요거를 풀으시면은 연료가 쫙 빠져버립니다.
예. 앞에 거 하나만요?
예. 하나만 빼주시면 쭉 빠진 상태에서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그래도 연료통에서 다 빠졌어도 이런 노즐 같은 데는, 이런 데는 연료가 남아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카브레타에도 잔량이 남아있을 수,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시동을 걸어 주신 다음에 요거를 보십시오.
예.
이 연료 레버를 내 몸쪽으로 당기는 겁니다. 이러면 연료 잠김이 됩니다. 연료가 잠겨집니다. 더 이상 연료통에서 내려오는 거를 차단시켜 주는 겁니다.
예.
그러면 이 카브레타나 이 노즐 안에 있는 것만 타면서 시동이 걸렸기 때문에 태운다 그럽니다. 태워서 없애주는 겁니다. 그러면 한 3, 4분 후에 덜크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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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다 꺼져버립니다. 그러면 연료가 다 타버린 겁니다. 그러면 다시 이 상태로 놓고 창고에 장기간 보관하시고, 봄에 이제 2월달, 3월달쯤 돼서 작업하실 때 다시 연료통 채워주고 다시 열어주시면 순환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셨죠?
예.
연료를 태워주는 거 잘 생각해 주시고 없애주는 거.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연료통 뚜껑인데 이게 이렇게 잘 꽉 안 잠겨 있으면 우리가 비를 맞춰도, 이 기계는 비를 맞춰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오래 쓰려면 비를 안 맞추는 게 좋은데 처마 밑이나 창고에 두면 참 좋습니다.
네. 예.
근데 비가 맞아서 튀겨서 이 사이로 스며들 수가 있습니다. 이 연료통에는 물이 들어가면 다 녹이 슬어서 부식이 돼버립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것만 주의해서 연료통은 항상 꽉 닫아주시면, 그것만 유념해 주시면 됩니다. 빗물 안 들어가고 습기가 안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